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지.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문 앞으로 연결. 도티. 공 잡는 기성용. 기성용 오늘도 경기 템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패스와 킥의 정확도가 매우 우수하죠.
반칙 선언됩니다. 위험 지역의 프리킥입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직접 프리킥이 가능합니다.
자, 이 카드는 심판이 분명하게 경기 초반이지만 선긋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심판 성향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슈팅 시도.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네, 저 박스 근처에서의 수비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슈팅, 패스 모두 한 방에 있는 기성용. 기성용 오늘도 경기 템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패스와 킥의 정확도가 매우 우수하죠.
자, 에릭센
이 수비진.
그대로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박시탈, 박주영. 자, 전개해야죠. 손흥민. 손흥민 선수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열렸죠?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찬스죠. 호이비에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유상철 볼 회전시킵니다. 박주영 움직입니다. 경험치가 대단한 선수죠. 호이비에르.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태클 들어갑니다. 벤 데이비스. 볼 회전시킵니다. 에릭센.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기동원 언제나 전술적 움직임을 잘 가져갑니다. 손흥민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로드리고 벤탄쿠르. 자, 해리케인. 리더십이 있는 호이비에르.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좋은 기회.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에 좋은 기회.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이런 팽팽한 경기에서는 기회 하나하나를 잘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아쉬운 슈팅입니다. 선수도 탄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스로에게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네. 손흥민 공 잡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잘 줬습니다. 홍정호의 태클.
자, 슈팅까지 가나요?
좋은 기회 슛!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추가 득점 찬스였는데요. 이번엔 놓치고 맙니다.
연결받는 벤탄쿠르. 도어티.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마무리 능력도 뛰어난 쿨루셉스키. 감독이 코너킥을 얼마나 준비했을까요?
네, 코너킥 준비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찍어찬 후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쿨루셉스키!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반칙입니다. 자, 이 선수는 오늘 골도 기록을 했고 반드시 감독에게 필요한 선수인데 경고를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요. 경고를 받고 이제 부담이 좀 커졌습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결정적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박주영입니다. 네, 이건 반칙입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해리케인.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너킥 계속 얻어내면 결정적인 찬스가 올 텐데요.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차두리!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상당히 팽팽한 흐름에서 선수들이 이제 긴장된 상황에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겠습니다.
케인인데요.
자, 묵직하게 볼터치하는 기성용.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막판 극장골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5분 남은 상황에서 동점입니다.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가로챕니다. 스로인하는 순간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돌파합니다. 손흥민 기회입니다. 손흥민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서가는 골이 나옵니다. 자, 이 시간에 리드를 잡으면 경기는 이긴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야, 정말 좋은 시간대 거의 결승골과 다름없는 골이 터졌어요. 아, 극적인 골입니다. 아, 무승부로 끝날 것 같은 경기였는데요. 결국 승부를 내는군요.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